옛날에 서문에 방거사란 분이 계셨는데 마조 스님 밑에서 도를 성취하고 자기 집에 돌아와서 어? 그분이 행하신, 행하신 행위는 모든 것을 다 버리는 거야. 가정도 버리고 재산도 버리고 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욕심을 다 버려버렸다는 것이요. 어? 그러니까 어? 재산은 다 불쌍한 다 사람 주어버리고 가족도 해체해버렸다는 거예요. 우리가요 이 세상에 좋아하는 어? 가족, 사랑, 어? 재산, 그게 좋은 것 같이 보이지만 그 안에 문제점이 도사리고 있어. 우리를 헷갈리게 만들고 정신을 좀먹고 우리를 유혹해서 우리를 악도로 빠뜨리는 미끼란 말이야. 미끼. 미끼 몰라? 낚시하면은 어? 어? 물속에 있는 중생들을 꼬시기 위해서 낚시꾼들이 그 날카로운 갈고리에다가 떡밥이나 어? 맛있는 걸 딱 그 안에 끼워갖고 끼워갖고 중생을 유혹해갖고 그 중생을 잡아서 매운탕을 끓여 먹듯이 우리 중생들은 다 이 오욕락의 미끼에 걸려들어서 어? 자기 목숨을 해치고 어? 악도에 떨어지고 고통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는 걸 알아야 돼. 요 바보 같은 중생들아. 응? 어? 아름다운 여자, 어? 돈, 좋은 차, 좋은 집, 그 다 우리 중생을 어? 유혹하는 미끼야. 어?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 날카로운 독이 있어. 날카로운 칼날이 딱 도사리고 있다가 나를 갈기 갈기 찢어서 나에게 아픔을 주고 상처를 주고 나를 악도로 빠뜨린다는 걸 알아야 돼. 어, 얼간이 바보 같은 중생들아. 어? 오욕락 좋아하지 말어. 적당히 수행하면 그만이야. 배고플 때 한 끼 밥을 먹고, 어? 어? 졸이면 한숨 자면 그만이고 그 이상, 응? 욕심내지 말어. 욕심이 바로 너를 낚아채서 너를 괴로움으로 자꾸 몰고 가는, 응? 응? 그 당체란 걸 알아야 돼. 욕심에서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오욕에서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생사는 이어지는 거야. 오로지 육자명호 만득홍명에 의지해서 죽으라고 염불해서 어? 일체 모든 괴로움이 끊어지고 항상 변하지 아니하고 항상 즐겁고 항상 진여 자성 그 자체로 이루어진 저 아미타 부처님께서 상주하시는 우리들의 이상향 유토피아, Western Paradise utopia에 나가야 된단 말이야.
서방정토 극락세계만이 영원하고 행복하고 문제점이 없고 우리를 어? 편안히 쉬게 해줄 수 있는 곳이라는 것을 알아야 돼. 요 바보 맹꽁이 중생들아, 아이고 저 중생들 불쌍해서 어찌할거나. 염불하지도 않고 육자명에 의지하지 않는 저 무지랭이 중생들은 하나같이 다 바보 멍텅구리인 것을 자기 자신은 어? 모르고 있어. 그러면서도 또 역으로 말이지 지가 잘났다고 큰 소리를 쳐. 아이고 저 바보 같은 중생들 어찌할까나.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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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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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